신입사원 장서연입니다.
저희 회사에 여직원이 입사한 건 최초입니다.
차이점이라면은 좀 나긋나긋하다고?
저는 염려증이 있거든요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와이케이스틸 부산공장에서 압연 조업 관리 맡고 있는 신입사원 장서연입니다.
저는 와이케이스틸 부산공장의 압연 파트를 맡고 있는 이준호 차장입니다. 여성을 목표로 했던 건 아니고 엔지니어로서 저희 회사에 여직원이 입사한 건 최초입니다.
제 공대를 졸업하기도 했고 철강 회사인 것도 그래서 어느 정도 남자분이 훨씬 많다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현장에 한 번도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은 못해서 놀랬던 것 같아요. 현장을 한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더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배워야 할 설비도 많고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조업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도 많아서 하루에 한 번씩은 현장 점검차 오전에 한 번, 오후에 한 번 이렇게 꼭 들리기 때문에 사무 업무는 퇴근하고 할 수도 있는 거고 해가지고 현장을 더 많이 돕니다.
지금 가열로에 이씨디 케이블 거기 하부 스케일 제거 작업을 제가 담당해가지고 그게 잘 작업이 이루어졌고 있는지 확인하러 가요.
아,
아, 또, 요번에는 양이 좀 많네요.
아 그래요?
예.
네, 네 시 안에 끝나죠?
예, 요, 오전에 끝날 것 같습니다.
음, 하면서 힘든 점은 없으세요?
뭐, 딱히 힘든 건 없습니다. 늘, 늘 해오던 일이니까, 또 직원분들이 많이 편의를 또 봐주셔가지고.
아, 네, 네. 음. 아, 그래요?
예, 예. 어쨌든 감사합니다. 늘 고맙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
우리 장서연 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해봐라 저렇게 한번 해봐라, 본인 업무도 바쁜데 계속 저 문자도 해주시니까 어, 저희로서는 너무 고맙습니다.
원래 마스크 쓰고 하는데 오늘은 촬영한다고 좀 벗고 있었던 거여가지고 원래 안전보호구를 마스크랑 귀마개랑 장갑이랑 손전등이랑 이런 거 꼭 다 챙겨서 내려가고요. 저는 여자라서 머리가 기니까 머리는 꼭 묶고 내려가려고 합니다. 안전모 착용할 때. 저는 좀 예민한 편이라 생각해요. 제 스스로. 뭐죠? 무슨 불감증이죠? 안전불감증? 그게 없어서 염려증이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항상 그냥 지나갈 때도 저게 혹시 떨어지면, 지금 발에 걸려서 넘어지면 뭔가 자꾸 이런 생각을 하니까 더 안전하게 다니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음...
현장 분들도 사무직 차부장님들도 다 스무 살에서 서른 살씩 차이가 나는데 그분들이 저를 너무 어리게만 생각하고 대하지 않고 사원으로 인정해 주시고 존중해 주셔서 저도 현장 분들을 존중하고 너무 어렵게 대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어, 진심으로 해도 되나요? <laughs> 최초에 장서연 사원을 뽑았을 때 제가 개인적으로 의도했던 부분들은 부산 공장이라고 하고 조업관리라고 하는 이 부분이 사실 업무도 조직 문화도 되게 경직되어 있고 남자가 주를 이루는 회사이기 때문에 의사결정 과정이나 모든 것들이 top-down 방식으로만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 요즘 저희가 조금 추구하는 그런 조직 문화에 비해서는 조금 옛스러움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분위기를 좀 깨고 그런 쪽에서 좀 긍정적인 조직 문화를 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좀 활력을 줄 수 있는 부분을 좀 목표로 해서 채용을 했고요. 지금까지 한 팔 개월, 구 개월간의 장서연 사원을 봤을 때는 그 부분으로는 아주 잘 해주고 있다.
현장 적응은 빨리 한 것 같고요. 제가 사무직 유관부서랑 협력할 일이 많은데 막상 대화를 나눠보면은 다들 모르는 거 있으면 편하게 물어봐라 라고 편하게 대해주시기 때문에 이제 항상 연락으로 여쭤보지 않고 직접 가서 좀 소통 좀 해야겠다라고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일단은 저희들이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책임이 크고 와이케이에 내지는 장서연 씨한테 더 당부드릴 말씀은 크게 없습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해주시도 저희들은 매우 행복하고 고맙습니다.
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충분히 지금 잘 발현하고 있고 홀로 지금 부산에 와서 일하고 있는 부분이 많이 외롭고 힘들겠지만 잘 버텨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는 칭찬보다는 아무래도 잔소리나 또는 질책이 좀 많아질 것 같은데 본인이 부족해서라기보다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보완했으면 한다라는 생각에 하는 거니까 너무 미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첫 직장이라고 들었는데 뭐 적응 잘하고 계시고 궁금하신 거 많이 물어보면 저희도 잘 알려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많이 물어봐 줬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도 안전합시다.